문제가 생기면 최대한 막아야 되지만 결국은 이제 화성으로 가야 된다. 뭐 전기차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죠.
네.
화성에는 대기 밀도가 1%밖에 되지 않아요. 즉 내연기관 차량이 다니지를 못합니다.
전기차만.
그래서 아마 전기차를 만드는 것조차도 화성에 가는 목적 아니에요. 스타링크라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죠.
코인성.
몇만 개의 위성으로 지구를 덮어버리자.
인공위성.
요거 제가 정말 빠르면은 100년 정도 걸릴 수도 있겠다.
스페이스X 상장하면 사요?
주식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기술에 대한 응원입니다.
과학으로도 안 되는군요.
도네이션 개념으로 보는 거고요.
궤도는 뭐 우리가 아는 그 궤도인 거야?
그치. 나는 이제 전공이 인공위성 궤도 결정을 해서 어쩌면 나보다 내 전공 영역, 과학의 한 분야를 알리자.
궤도. 아.
그래서 이제 궤도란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궤도는 성공 비결이 말빨이라고 적어놨네.
그냥 뭐 똑똑한 거지 뭐.
말빨.
말을 잘하게 하니까.
말을 재밌게 하니까.
아, 너무 너무 잘하지.
아니, 아는 게 많으니까 안 밀리는 거야.
아는 게 많으니까 말도 재밌는
기본적으로.
근데 오해가 있는 게 과학 자체가 재밌긴 해.
거야.
과학이 재밌어.
내가 재밌는 게 아니야.
근데 일반 사람들은 지루해 하잖아, 그지?
내가 재밌는 게 아니라 과학이 원래 재밌는 건데 이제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던 거지. 과학자가 대중에게 설명을 하려면 대중의 언어를 알아야 되는데 근데 나는 문화를 정말 공부 많이 하거든. 정말 대중이 지금 뭘 좋아하나, 어떤 밈을 좋아하나, 어떤 영화, 드라마, 만화를 보나 거기에 맞춰서 기획을 해.
와, 다 알아야 되네.
그럼 요즘 데몬 헌터스.
캐데몬.
걔도 뭐 알아?
캐데몬.
당연히 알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나는 볼 때마다 항상 고민한단 말이야. 과학이랑 엮을 게 없나? 근데 캐데몬 보니까 이제 골든이라는 곡이 너무 좋더라고.
어?
와, 1위.
그렇지.
아, 1위지.
보면서도 야 이거 정말 잘 만들었다. 그리고 스토리가 좋잖아. 그래갖고 이 골든을 써먹을 게 없나 했는데 우리 우주의 태양계를 보면은 뭐 태양계 같은 이런 항성계들이 있어. 별이 있고 여기 행성들이 딸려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무조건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건 아니야. 생명체가 살기 딱 적합한 위치가 있어. 너무 가까우면은 너무 뜨겁고 멀면은 너무 추워. 멀어서 에너지가 안 닿거든. 그러니까 딱 좋은 그
태양 주변에.
지구 화성.
위치에 지구가 있는 건데 이런 존을 골디락스 존이라고 해.
아.
이 골든이랑 이름이 비슷하니까 골든이랑 연결해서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생각은 없을까? 뭐 그런 고민을 막 하지.
뭐야, 거기까지 끝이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한다는 거야. 고민을 하고.
지금 뭐 난 소름 돋게 들어오진 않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별로 대중적이지 않았는데.
지금 루즈했어.
하나도 대중적이지 않았는데.
날카롭다.
우리가 보통 독자들은 아니야.
너무 날카롭다.
대중의 언어가.
걔도 실패한 것 같은데.
너 어릴 때부터 똑똑했지?
어릴 때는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을 했고 왜냐면은 이제 문제 푸는 걸 좋아했고 잘 안 틀렸고 이러다 보니까
아, 진짜? IQ가 높았나?
음.
아 내가 똑똑하다. 그래서 그때는 생각했던 게 내가 이렇게 똑똑하게 태어난 데는 이유가 있다.
유전.
사명감, 사명감.
그래서 그때부터는 아마 나만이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일 어려운 분야가 뭔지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어.
와, 어떻게.
그래서 이제 뭐가 어려울까 하니까 천체 물리학이 가장 어렵다 그래서 아 저거를 내가 해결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구나.
그게 몇 살 때야?
그게 이제 미취학 아동 시절.
진짜?
우와.
그래서 막
근데 궤도야 가족들이 그냥 공부를 다 잘했어?
믿어.
그냥 뭐 누나 같은 경우가 이제 뭐 고려대 갔으니까 그냥 뭐 나쁘진 않았다.
잘하셨.
고려대는 나쁘지 않았다. 잘하면 연대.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쁘지 않은 거지.
오늘 이제 궤도 왔으니까 왜 과학적으로 우리가 궁금해하는 게 있잖아. 물어보면 다 대답해 주겠대.
야, 우리 진짜 헛소리만 하는데.
야, 그러면 나 사건의 지평선 있잖아.
근데 그래도 일반적으로
오!
노래.
그거 우리 블랙홀인가 뭐 그것 좀 설명해 줘봐.
사라진 별의 자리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괜찮은 질문이지?
난 수근이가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하다.
그건 노래 제목인데?
아, 왜냐면 이게 윤하 전까지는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말 자체를 아무도 몰랐죠.
나도 몰랐어.
그치 그치.
왜냐면은 그게 블랙홀이라는 천문학에서 가장 핫한 천체, 정말 관심이 많은 천체에서 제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야. 어떤 거냐면은 이게 우리가 낭떠러지를 가면은 끝까지 가도 안 떨어지잖아. 근데 어느 시점을 딱 지나면 그때부터는 무조건 떨어지잖아. 그 떨어지는 그 경계선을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해. 그래서 블랙홀이 있고 여기서 어느 경계를 딱 넘으면 그때부터는 절대 돌아올 수 없어. 완전한 이별.
절대 안 돼.
그 이별을 소재로 윤하님이 곡을 쓴 거지.
가사를 썼구나.
그걸로도 뭐 하지 않았냐 너?
사건의 지평선에 대한 설명들을 이렇게 해주시는데 갑자기 굉장히 울컥하면서
윤하 씨 남편분도 좀 과학 좋아하지 않나?
내가 너무 친한 과학 communicator.
아, 과학자.
이 둘의 전화 통화를 내가 처음 시켜줬지. 내가 윤하님이랑 밥을 먹을 때 전화를 걸어서 이제 바꿔줬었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좀 인연의 시작일 수도 있고.
그럼 이런 어릴 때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 만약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탔어. 엘리베이터 막 떨어지는 거 막 영화에 그런 나오잖아.
중간에 같이 뛰면 산다고.
그러면은 그냥 그 떨어진 포인트에 뭐 점프를 팍 한다든지.
그지?
야, 너무 좋은 질문 이것도. 진짜 너무 재밌는 게 우리는 이제 떨어진다고 생각하잖아. 이때 뭐라 그러지 보통? 떨어질 때?
추락.
엄밀히 말하면 나와 엘리베이터가 둘 다 자유낙하를 하고 있는 상황이야. 이때가 되면 내가 점프를 뛸 수도 없고 뛴다고 해도 생각해봐.
그치, 그치.
내가 허공에서 발을 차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둘이 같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엘리베이터를 건드리는 상황인 거지. 같이 떨어지는 누군가를 내가 건드리면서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둘 다 거의 비슷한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아니 그리고 언제 떨어질지 알고 거기서 점프를 뜨냐고. 그러면 이건 어때?
같이 내려가고 있으니까.
지금 점프는 아니고 옆에 엘리베이터에 손잡이 턱이 있잖아.
<laughs> 이렇게 나도 이 생각 항상 해. 나도 항상 이러고 있다가
거기를 밟고 있다라면 그 위로 올라가서 밟고 있다면 좀 덜 다칠까?
그 상태도 결국 자유낙하야. 그러니까 그냥 여기 있던 나와 엘리베이터를 분리를 해가지고 같이 떨어뜨리는 걸 생각하면 돼. 나는 결국 떨어지는데 옆에 엘리베이터가 같이 떨어지는 것뿐인 거야.
나 혼자 떨어지고 있는 거구나 그냥.
근데 재미있는 건 엘리베이터를 만든 사람이 오티스라는 과학자야. 이분이 박람회 때 처음 안전한 엘리베이터를 개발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줄로 떨어지는 그런 구조가 절대 아니야.
맞아.
추락하는 일은 떨어지는 순간 무조건 걸리게 돼 있고 절대 추락하는 그런 장면 자체가 일어나기 불가능해.
추락 사고가 없어.
아니 근데 오티스가 만든 사람이라는 게 너무 놀라운 게 오티스 엘리베이터 회사가 있는데.
그렇지. 왜냐면 우리가 많이 쓰는 에어컨 브랜드의 캐리어가 있잖아. 캐리어 박사님이 처음에 인쇄 공장이 습도가 높아서 잉크가 번지는 것 때문에 습도를 조절하려고 에어컨을 만드셨거든. 그게 온도를 낮추니까 우리의 가정에 에어컨이 보급되고.
왜 미역지 같은 거 이런 거 보면 만독불침이라고 들어봤지?
그지.
이렇게 독을 조금씩 주입하면 여기에 대해서 면역이 생겨서 나중에는 독에 완전 그냥 다 면역이 되는 거야.
독 조금씩.
이게
나도 어릴 때 그래서 사마귀한테 일부러 조금씩 깨밀리고 그랬거든.
우리 예방주사 맞는 것도 그게 미세한 어떤 그 균을 계속 그 적응하게끔.
그치. 맞아.
나 그래서 초등학교 때 햇빛도 5분씩 보고 10분씩 보고 막 이랬어.
예방주사 차원이.
단련했구나.
와 이거 진짜 이것도 너무 좋은 질문인데.
무협지 좋아해서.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술. 이 에탄올이 엄밀히 말하면은 우리 몸에서는 독으로 분류돼. 간이 바로 해독해야 돼. 근데 술을 조금씩 조금씩 먹다 보면 술이 는다고 생각하잖아.
그지.
술은 늘지 않아. 술은 느는 게 술은 유전적으로 분해할 수 있는 능력이 정해져 있고 물론 그 레인지가 있어. 내 컨디션이 여러 가지 따라서 뭐 잘 분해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그런데 자주 먹으면 좀 괜찮잖아. 그 이유가 그 혼란한 상태를 뇌가 익숙해지는 거야.
뇌가 익숙해지는 거구나.
분해가 안 돼. 그렇지. 그래서 아마 저 만독불침 같은 게 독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 내 몸이 그 독에 적응할 수는 있는데 독이 종류가 정말 많아. 만독불침은 모든 독에 저항성을 가져야 되는데 몇 가지 독 때문에 그걸 얻을 수도 없고 특히나 조심해야 되는 게 중금속 같은 농축성 독이 있어. 이거는 조금씩 조금씩 늘 때마다 계속 쌓여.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으면 아주 치명적이지.
그럼 블랙홀하고 데자뷰하고는 어떤 연관이 아무것도 없어?
블랙홀과 데자뷰는 둘 다 너무너무 재밌는 이야기지. 데자뷰는 기시감. 이게 우리 뇌의 생존 본능 때문에 나오는 건데 처음 보는 환경에 딱 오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 왜냐면은 내가 여기 생존할 확률이 낮으니까. 그때 우리 뇌가 뭘 하냐면 예전에 나의 기억 속에서 가장 비슷했던 장면을 찾아서 꺼내.
그래서 왔던 느낌
그러면 이게 20년 전 이때랑 비슷하니 그럼 여기 내가 왔었었나? 그게 생존 때문에 발생한 일이 데자뷰야.
아, 딱 저거야. 지금 상민이 형이 질문하려고 했을 때, 이거 왜 데자부지?
온 적은 아니네.
강호동이 내 멘트를 자를 것 같다.
그렇지.
나는 그런 이제 데자뷰.
맞아. 생존 본능.
자,
그리고 블랙홀은 다른 얘기라 이거는 꽤 길게 이야기해도 괜찮아?
안 돼.
알겠습니다.
충주맨 지금 충주맨 나온 거 후회하고 있어.
첫 번째 발표는 바로 궤도가 준비했습니다.
이건 첫 번째 발표.
자, 중앙으로. 자, 중앙으로 나와줘.
궤도.
자.
따다다단 딴따다단 무한궤도.
궤투다다.
그 궤도도 궤도다.
사실 어떤 주제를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일단은 가장 또 관심이 많을 것 같은 화성 이주.
화성 갈 거니까.
202.
어떻게 보면 지구가 멸망하고 화성으로 우리가 가서 살 수 있을까?
몇 살 때지?
하다가 편안하게 뭐 궁금하겠으면 그냥 물어봐주고.
네.
오케이.
그럼 강연은 제가 좀 존칭을 써도 될까요?
네, 개 선생님 편한 대로 해주세요.
좋습니다. 네. 네, 궤 선생님, 궤 교수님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
네, 제가 현재 디지스트 특임 교수로 임명이 됐기
외교.
대관 보컬이에요?
때문에 예.
교수님 화이팅!
예.
지구가 멸망하면 화성에 살 수 있을까? 사실은 우리가 이거를 정말 현실적으로 고민하는 시기까지 왔습니다. 네, 우리가 살고 있는 유일한 행성 바로 지구죠. 네.
Earth.
대충 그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지구 같은 행성이 정말 많아요, 우주에.
엄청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예를 들어 이제 태양 같은 항성 옆에 지구 같은 행성이 여러 개 붙어 있고요. 그 태양 같은 항성이 우리 은하 내에만 수천억 개 예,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은하 같은 은하가 사실 이 우주에 수천억 개, 수조 개가 있습니다.
에?
예.
알 수가 없.
갤럭시, 갤럭시.
그렇죠. 사실 거의 무한한. 여러분이 손을 들어서 한번 손을 들어 하늘을 가려보세요.
갑자기 무서워졌어.
가렸을 때 지금 하늘이 가려져 있는 이 엄지손톱만한 영역, 그 영역에만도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은하와 별들이 찍힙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많은 거야.
외계인 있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사실 지구가 전혀 특별한 행성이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행성까지 가는데 너무 멀어요. 예를 들어서 태양을 제외한 가장 가까운 별까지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5억 광년.
5억!
광년까지는 안 걸릴 것 같아.
굉장히 지금 광년 단위가 나왔죠. 대단합니다. 왜냐면은 태양은 빛의 속도로 갔을 때 한 8분 걸립니다. 그죠? 빛의 속도로 8분. 굉장히 멀어요. 8분이 걸리니까.
네.
네. 근데 그걸 제외한 가장 가까운 별이 이제 프록시마 센타우리.
거기까지 4.2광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이 돼? 광년으로 하니까.
이게 4.2광년을 지금의 우리가 갖고 있는 우주 탐사선 기술, 우주선의 속도로 환산을 하면 1광년이 2만 년 걸립니다.
와, 2만 년이면
예. 즉 8만 년이 넘게 걸리는데 그러니까.
몇 번 죽었다 살아나야 되는 거야?
예. 아, 우리 문명이 한 3천 년 정도 발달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가는 데만 8만 년.
아직도 한참 남은
아직 못 갔네 그러면.
네, 그러니까 사실 지구 같은 행성이 무한하게 많지만 너무 멀어서 이웃집까지 가는 데 너무 멀어요.
갈 수 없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 지구에서 최대한 오래 생존하는 게 과학자들의 목표입니다.
그죠.
네. 그런데 지금 기후 위기가 오고 있어요. 네.
맞아요. 날씨가 이상해요.
맞아요. 많이 들어보셨죠? 온실가스.
너무 더워요.
네, 이산화탄소라든지 메탄 같은 온실가스들이 지구를 덮게 되면은 일종의 이불입니다. 온실가스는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좋은 거?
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네, 온실가스 좋은 겁니다. 온실가스가 없다면 이 에너지가 들어왔다 바로 나가기 때문에 화성처럼 굉장히 추워서 생명체가 살기 어렵습니다. 또 우리의 몸을 구성하는 70% 물, 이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추우면 얼어버려서 우리 몸에 영양분을 전달하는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 온실가스는 생명체에게 거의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이 온실가스를 계속 더 덮어.
너무 과하면.
네. 한여름에 거의 구스다운 계속 덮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금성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너무 뜨거워져.
네, 우리보다 태양에 가까운 금성. 이불을 너무 덮으니까 표면 온도가 450도까지 올라가요.
와우.
네, 우리가 먹는 화덕 피자 온도랑 똑같아요.
맛있겠다.
네.
아, 근데 어쨌든 갈 수가 없는 거네, 그러면. 따뜻할 줄 알았는데.
네, 어쨌든 우리가 이대로 가면 금성꼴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갈 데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화성으로 이주를 해야 될 수도 있다. 물론 이게 제일 좋은 건 이 지구를 지금 살 수 있는 환경으로 유지하는 건데 우리가 결국 이게 에너지 문제라는 거예요. 탄소를 발생하지 않는 청정 에너지원을 만들어내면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과학자들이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탄소가 몸에 좋다라고 소문내면 금방 줄어요.
아, 다 먹으니까. 호동형 탄소는 못 먹어?
아, 도전 안 해봤어.
왜냐면 다 먹잖아. 원래 소 바짝 태워 먹잖아.
탄소는 먹지.
형, 문세윤 형한테 혼나. 탄소 못 먹어. 이거 바로 나와.
탄소 먹죠. 탄소를 먹는데 왜냐면 우리가 먹는 것도 탄소 기반 물질들이니까 우리도 탄소 기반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게 다시 이산화탄소로 배출이 되니까.
인간 중에 이산화탄소 제일 많이 배출하는 건 호동이에요.
어? 아니에요.
들이마시는 양이 많은데요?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사실 이 중에서 가장 온실가스를 줄이는 데 기여하는 분은 1등 호동이 형님, 2등 장훈 형님.
왜요?
신동 형님도 그럴 수 있고요. 네.
덩치가
많이 먹어서.
예, 모든 생명체는 탄소를 몸 안에 갖고 있고요. 몸집이 크면 클수록 많은 탄소를 보유합니다.
아, 우리가 잘하고 있는 거였어.
완전히 온난화네.
포집을 많이 하셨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몸 자체가 탄소 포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열이 많나 보다 몸에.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쨌든 문제가 생기면 최대한 막아야 되지만 결국은 이제 화성으로 가야 된다. 만약에 우리가 화성으로 가는 기술이 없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결국 쓸 수 있는 카드 자체가 없습니다. 이거를 정말 오래전부터 준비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가고 싶어도 아예 갈 기술이 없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고. 네. 재밌는 게 일론 머스크라는 분이 놀랍게도 2년 전부터 화성으로 갈 계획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뭐 전기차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죠. 화성에는 대기 밀도가 1%밖에 되지 않아요. 즉 내연기관 차량이 다니지를 못합니다.
전기차만.
그래서 아마 전기차를 만드는 것조차도 화성에 가는 목적 아니냐.
이야.
네. 그다음에 지금 스타링크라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죠. 몇만 개, 네, 몇만 개의 위성으로 지구를 덮어버리자.
인공위성.
전체를 덮는 이 인공위성 시스템. 화성에도 그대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죠? 그러면 화성에 위성이 여러 개가 떠 있고 밑에가 전기차가 다닌다? 자율주행도 가능해지는 거죠. 네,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면서 지금 화성으로 가기 위한 모든 계획을 지금 짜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럼 스타링크가 오픈만 해주면 진짜 우리 지구 어디 구석구석 어디에도 와이파이가 안 되는 곳이 없겠네요.
맞아요. 너무 좋은 말씀이신데
근데 와이파이 못 쓰시잖아요.
연결할 줄 몰라.
연결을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아는 거 최근에 블루투스까지는 했어. 스피커에 연결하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네, 그래서 일단은 화성에 갈 수 있다. 이거는 갈 수 있다라는 건 증명이 됐습니다. 물론 오래 걸립니다. 근데 인간이 갈 수 있느냐? 우리가 인위적으로 땅을 밟아본 지구 외의 천체는 달밖에 없어요. 네, 화성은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왜냐면은 달은 지구 주위를 도는 위성입니다. 그러면 목적지가 정해져 있고 지구에서 출발하면 돼요. 근데 화성은 지구랑 같이 태양 주위를 함께 도는 행성이에요. 쉽게 말해서 몰에서 백화점이나 몰에서 친구 만날 때 어떤 목적지를 정하면 바로 만나는데 친구랑 내가 연락하지 않고 서로 돌고 있잖아요. 굉장히 만나기 힘들죠. 네. 그래서 달까지는 빠르면은 다이렉트 궤도로 3일 정도 걸리면 가는데요. 네. 화성까지는 정말 타이밍을 잘 맞춰서 야 이때가 제일 가깝구나 할 때 가면 6개월. 가까운 그 순간 이제 뭐 보통 launch window라고 해요. 그러니까 발사의 창이 열린다. 그 타이밍을 맞춰서 딱 쏘면 6개월 걸리는데
돌고 돌다가 제일 가까운 거리는 6개월이면 제일 먼 거리는 얼마나 돼요?
멀면 이제 뭐 2년까지도 걸리죠. 네, 그래서 도착해서 사실은 바로 돌아오는 것보다 차라리 시간을 1년 정도 기다렸다가 launch window가 열릴 때 돌아오는 게 더 합리적이라 한 2년에서 2년 반 정도가 왕복이 걸립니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그러니까 보통 일이 아니겠죠.
가면 못 오겠네.
오래 걸린다.
한번 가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화성에 가서 인간이 살 수 있나요?
네.
장훈 이야기에 보태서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일단 갔어요.
예.
기본적으로 공기를 마시면서 살 수는 있습니까? 걸어다니면서.
안 되죠.
근데 왜?
안 돼요?
대기가 1%밖에 안 되는데 대부분이 이산화탄소예요.
그럼 어떡해?
숨을 못 쉽니다.
잠깐은 버틸 수 있지 않나요? 잠깐.
뭐 잠깐은 지금도 숨 참고 잠깐 버티잖아요. <laughs> 그런 수준이죠.
아, 그래요?
뭐야,
그래요?
아, 그럼 뭐 괜찮네요.
물 속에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한 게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괜찮네요.
MIT에서 목시라는 장비를 개발합니다. 요게 지금 화성에 가 있는 퍼서비어런스라는 탐사 로버에 탑재가 돼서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꿀 수 있어요. 대신 이 장비를 계속 돌려야 되는데 결국 에너지가 들죠. 네. 이것도 있고 일단 산소 필요하죠.
장비빨이야 다.
그러니까 아마 완전히 밀폐된 우리 영화에 나오는 마션에 나오는 것처럼 밀폐된 공간을 설계해서 그 안에 산소를 계속 주입해줘야 되고 완전히 폐쇄된 어떤 걸 개발하지 않으면 살긴 힘들죠.
야, 그렇게라도 살으려고 하는 건 먼 미래를 위해서.
먼 미래를 맞아요, 맞아요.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선생님 거기 사이즈는 어때요, 화성?
화성의 사이즈 좋아요.
지구랑 비슷할 때 예, 예.
뭐 자전하는 속도도 거의 비슷하고.
교수님, 수술한 사람은 우주선 못 탄다는데
마지막 터진다고 그러잖아.
좋은 질문이에요. 이거는 사실 수술에 따라 좀 다르긴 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대기권을 탈출하려면 굉장히 강력한 중력을 이겨내면서 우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요때 이제 수술 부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안압이 바뀌기 때문에 안과 관련된 어떤 특정 수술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나 렌즈 삽입했는데 우리.
네, 그런 건 이제 좀 정밀하게 진단을 해봐야 되고요.
화성에 못 가는
어떤 혈류의 흐름도 바뀌고 여러 가지 조건이 바뀌니까 재발이 가능한 어떤 수술 같은 경우
작았던 키가 커질 수도 있나요? 그 이동
키 무조건 커집니다.
오! 와, 서장훈 4m 찍는 거야?
네, 커져요. 왜냐면은 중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주로 가면은 네, 관절 사이의 거리가 좀 멀어지죠.
가고 싶다고 무조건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쨌든 갈 수 있고 그래서 이거를 진지하게 연구하고 있는 스페이스X가 2년 전부터 굉장히 빠르게 성공을 해서 스타쉽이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우주선을 만들었습니다. 예, 스타쉽 1단에 해당하는 슈퍼 헤비와 2단 스타쉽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이 총 길이가 120m입니다. 쉽게 말해서 40층짜리 타워팰리스 건물이 그대로 이륙해요. 네, 근데 놀랍게도 이제 겨우 3년 차 만에 요 1단을 회수하는 것도 성공을 했고요.
다시 돌아오죠.
네, 굉장히 대단한 기술이에요. 역사상 한 번도 발사해본 적 없는 거대한 발사체. 이거를 2023년 4월에 첫 발사를 했습니다. 근데 첫 발사 당시의 성공 확률이 50%였어요. 우리나라 50% 발사합니까?
안 하죠.
안 하죠.
쉽지 않겠죠. 정말. 근데 50%의 성공률에 발사를 합니다. 처참하게 몇 분 만에 실패해요.
바로 올라가자마자 터져.
심지어 문제 생겨서 떨어지는데 자폭 장치도 작동이 안 돼서 강제로 수동 자폭을 시킵니다. 위험하니까. 근데 그러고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1차 발사 성공률 50%다. 하지만 발사를 하지 않는다면 영원히 50%다. 왜냐, 인류가 쏴본 적 없기 때문에. 근데 1차를 발사하고 나면 2차 발사 성공률 80%까지 올립니다. 네. 그리고 네.
약간 경험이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실제로 4월 이후에 11월에 이제 2차 발사를 하는데 한 1,000가지 정도를 수정해가지고 많은 발전을 이뤄냈고 고작 뭐 5차, 6차 이만의 굉장한 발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럼 일론 머스크 또 주장하는 어떤 시기가 있을 텐데 그러면 결론적으로 궤도님 생각에서는 우리 인류가 언제 화성의 땅을 밟을 수 있을까요? 예상은?
사실은 스페이스X 이전에는 저는 뭐 한 거의 1,000년 정도는 걸릴 거다. 스페이스X 이후에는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네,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 이렇거든요. 사람이 바로 가면 죽어요. 일단 무인 로봇이 갑니다. 로봇과 물자들이 먼저 날아가요. 정확한 위치에. 그리고 로봇들이 스스로 이제 자율주행으로 해서 이 물자들을 조립해서 인간이 살 수 있는 모든 환경을 구축합니다.
로봇이 먼저 가서.
그리고 로봇이 테스트를 해요. 산소, 농도, 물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한 다음에 이제 첫 우주인이 도착해서 이 안이 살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점. 요거 제가 정말 빠르면은 100년 정도 걸릴 수도 있겠다.
100년.
이건 더 당겨질 수도 있고.
그때까지 살아야 되는데 그렇죠?
그럼 스페이스 X 상장하면 사요?
아, 근데
제일 중요해 이분한테.
주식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기술에 대한 응원입니다.
과학으로도 안
도네이션 개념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저희 쪽 이제 최고 선배님 뉴턴 선배님께서도 예, 주식으로 완전히 망하셔가지고
아, 선배님이라고 하는
완전 불법 뉴턴이네요.
네, 수십 년 교수 연봉을 다 날리셨고
아, 불법
뉴턴 선배님 명언이 있는데 나는 천체 움직임을 계산할 수 있지만 인간의 광기는 계산할 수 없다. 저도 할 수 없습니다.
야, 근데 진짜 이거 왜냐면 교수님도 1000년에서 100년으로 돌아온 거니까 어마어마하게 지금
900년을 당겼네요.
그렇죠.
900년을 당긴 거야.
또 더 하면.
화성 얘기는 화성을 가고 이주를 하고 이쪽으로 연구를 할 게 아니라 지구가 멸망하지 않게 연구를 하는 게 이게 더 포인트 같아요.
당연한 얘기죠, 그건.
그것도 맞아요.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화성을 갈 수 있느냐, 인류가 생존하기 위해 화성을 갈 수 있느냐 여러 가지 고민을 했지만 요 안에 이제 담긴 기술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 기후 위기를 극복하는 굉장히 많은 고민도 있어야 되고 화성으로 가는 거는 인류가 쥐고 있어야 되는 하나의 카드인 거죠. 굉장히 할 것들이 많으니까 과학자들이 이것들을 용기를 잃지 않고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